안녕하세요. 하루 세 문제로 시험 앞에 당당하자. 오늘은 자료의 정리 두 번째 시간입니다. 함께 학습할 내용은 히스토그램입니다. 자, 히스토그램은 1번 히스토그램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도수 분포표의 각 계급의 끝값을 가로축에, 각 계급의 끝값을 가로축에, 그 다음에 도수를 세로축에, 그러면은 도수는 세로축이고 각 계급의 끝값은 가로축이다 라고 했는데, 아래 하단부 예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수 분포에서 70 이상 80 미만에 해당하는 것을 히스토그램에서 가로축의 양끝값으로 두는 겁니다. 70 이상 80 미만. 그리고 도수는 세로축 3명이니까 3명. 그래서 우리가 이런 막대기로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걸 우리가 히스토그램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표로 나타내는 것. 자, 그랬을 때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각 계급의 끝값을 가로축에, 그 다음에 도수를 세로축에. 자, 그렇게 적고 각 계급의 크기를 가로로 도수를 세로로 하는 직사각형으로 나타낸 그래프를 뭐라고 하느냐? 히스토그램이라고 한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 히스토그램의 특징은 뭐냐? 히스토그램에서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는 계급의 크기를 의미한다. 당연하겠죠, 그렇죠? 여기서 보면 하단부 예에서 보면 80 이상 90 미만에 해당하는 것은 지금 8명이다 라고 되어져 있는데, 80 이상 90 미만 이 간격이 바로 뭐냐? 10 간격이고 그게 바로 계급의 크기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도수는 8명이니까 자, 요런 긴 직사각형 모양이 형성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이번에는 2번에 보면 직사각형의 넓이는 각 계급의 크기 곱하기 도수. 그렇죠? 그래서 직사각형의 넓이는 결국 뭐냐? 각 계급의 도수에 정비례한다. 자, 도수, 인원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그 길이는 더 길어지고, 그럼 넓이는 당연히 더 넓어지겠죠. 그렇죠? 그 다음 직사각형의 넓이의 총합이 뭐가 되느냐? 계급의 크기 곱하기 도수의 총합이 바로 뭐냐? 직사각형의 모든 넓이의 합이 되는 겁니다. 당연한 이야기겠죠. 그렇죠? 자, 그럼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함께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 1번입니다. 오른쪽 그림은 A중학교 1학년 1반 학생들의 한 달 동안 편의점을 이용한 횟수를 조사하여 나타낸 히스토그램인데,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르라고 했는데, 자, 1번 보겠습니다. 계급의 개수는 7개냐? 자, 막대기의 개수를 헤아리면 됩니다. 그렇죠. 직사각형 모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개니까 맞습니다. 그렇죠. 계급의 크기는 2회냐? 2에서 4회, 4에서 6회, 6회에서 8회. 자, 이렇게 2 간격이니까 계급의 크기가 2회인 거 맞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1번은 맞는 말이 되겠네요. 2번 보겠습니다. 편의점을 4회 이상 8회 미만 이용한 학생, 4회 이상 8회 미만 같으면, 자, 이 부분에 해당합니다. 그렇죠? 4회 이상 8회 미만. 자, 이 부분에 해당하는 학생은 14명이냐? 자, 보니까 5명. 그 다음에 두 번째 7명.
자, 이렇게 되니까 12명이 되겠네요. 그렇죠? 14명 틀렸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일단 옳지 않은 것을 고르니까 답이 하나 나왔습니다. 전체 학생 수는 40명이냐? 자, 여기서 우리가 첫 번째 보면 2명이고, 그 다음에 9명, 그렇죠? 그 다음에 요거 8명, 그 다음에 6명, 그 다음에 3명. 자, 이렇게 되겠네요. 그렇죠? 자, 이거 전부 다 우리가 합하면 40이 나옵니다. 그렇죠? 그래서 전체 학생 수는 40이다 라고 하면 맞는 말이 됩니다. 그 다음에 편의점을 네 번째로 많이 이용한 학생이, 편의점은 횟수가 많은 쪽에서 헤아려 봤을 때에 네 번째 같으면은 14회 이상 16회 미만이 지금 현재 3명이 있으니까 네 번째 학생 결국 12회에서 14회 사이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럼 거기에 계급값은 그럼 12와 14 사이 13 되어지는 거 맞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4번도 맞는 말이 됩니다. 자, 편의점을 10회 이상 14회 미만, 그럼 10회 이상 14회 미만이면 자, 여기겠네요. 그렇죠? 거기에 해당하는 학생은 8명과 6명이 합이니까 14명이 됩니다. 그렇죠? 그럼 그 14명은 전체의 22.5%가 되느냐? 자, 전체 학생 수가 40명이기 때문에 40명 중에 합했는 14명, 그 다음에 곱하기 100을 했을 때 퍼센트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자, 약분해보면 0 약분되어지고, 그 다음에 또 2 약분하면, 자, 그 다음에 또 약분하면 7, 7, 5, 35, 35%네요. 그렇죠? 22.5라고 하면 틀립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답은 바로 2번과 5번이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예제 2번입니다. 오른쪽 그림은 어느 반 학생들의 음악 점수를 조사하여 나타낸 히스토그램인데, 도수가 가장 큰 계급, 가장 높은 것을 찾으면 되겠네요. 그렇죠? 그때 그 계급의 직사각형의 넓이, 자, 직사각형의 넓이는 가로의 길이가 얼마냐? 10입니다. 그렇죠? 세로의 길이는 도수 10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두 개 곱하니까 100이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A 값은 바로 100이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모든 직사각형의 넓이의 합, 모든 직사각형의 넓이의 합이라고 했는데, 도수를 헤아려 보면 도수가 지금 첫 번째 3, 그 다음에 6, 그 다음에 10, 그 다음에 8, 그 다음에 3이 됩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우리가 전부 다 헤아려 보면 도수의 총합이 얼마 나오느냐? 3, 3, 그 다음에 6, 12, 12 합하면 20, 전체 30이 나온다. 그렇죠? 30. 자, 그러면은 도수의 총합이 30이고 30 곱하기 그 다음에 계급의 크기가 얼마냐? 10 간격입니다. 그렇죠? 10. 그래서 계산하면 300이 나옵니다. 그렇죠? 300. 자, 그럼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라고 하면 결국 뭐냐? 400이 정답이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정답은 1번이 정답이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예제 3번입니다. 오른쪽 그림은 제인의 반 학생들의 신발 크기를 조사하여 나타낸 히스토그램인데 일부가 찢어져 보이지 않는다. 신발 크기가 230mm 이상 240, 그럼 이 부분입니다. 그렇죠? 자, 이 부분. 자, 미만의 학생은 전체의 50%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때 인원수를 헤아려 보면 5명, 그 다음에 10명이니까 합이 총 15명입니다. 그렇죠? 자, 15명에 해당하는 것이 전체의 몇 프로다라고 했느냐 하면 50%라고 했느냐. 그렇죠? 그럼 전체 학생 수는 결국 몇 명이 됩니까? 그렇죠? 30명이 돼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렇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전체 학생 수는 30명이 돼야 된다. 자, 그럼 30명이 되도록 찢어진 부분에 해당하는 학생 수를 우리가 찾아보겠습니다. 그럼 요거 3명, 그 다음에 5명, 10명 됐고 6명. 자, 이 부분 우리가 모릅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A라고 한번 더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2명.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합을 헤아려 보면 결국 우리가 3명, 그 다음에 2명 합하니까 5, 그 다음에 합해서 10, 그 다음에 20, 그 다음 26명 나오네요. 그렇죠? 그래서 26 더하기 A를 했을 때에 그 값이 30이 나와야 되니까 A 값은 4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245mm 이상 250mm 미만인 학생은 바로 4명이다. 자, 이렇게 우리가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정답은 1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지는 확인학습을 통해서 지금까지 내용을 다시 한번 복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